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유튜브 댓글에 용접 처음 시작했던 계기를 누가 물어봐가지고 어떻게 접하게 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용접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군 전역하고 나서 이제 진로를 고민하고 있을 때 원래 타일을 작업을 배우려고 했었어요. 근데 당시 여자친구이자 지금의 와이프가 타일을 하면 허리가 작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향을 틀어서 국비로 무료로 이제 용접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4개월 정도 용접을 배웠고, 그때 스틱 용접이랑 티그 용접 이 두 가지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두 번째, 용접을 배우기로 결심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용접을 시작한 이유는 돈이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나이대에 비해 수익은 괜찮았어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돈보다는 이제 성취감이 더 컸고, 집중해서 하나하나 이제 작업할 때 그 물결을 봤을 때 성취감이 더 커가지고 더 열심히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세 번째, 처음으로 용접을 배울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어떻게 극복했나요? 처음에 용접을 배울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은 장비였습니다. 그라인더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공구들을 이제 사용하는 게 너무 어려웠고, 그 용접기를 다루는 것도 어려웠어요. 배관 용접하면 이제 비드가 생명인데 그 비드가 아직도 잘 안 나와요. 그 가짜 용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직까지도 어렵고, 그래서 뭐 꾸준하게 연습을 해야지 되는 거고, 잠시 뭐 한 달 정도 쉬고 다시 용접기를 잡아도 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늘 이제 고데기를 잡고 꾸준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이 잘 안 풀릴 때는 뭐 선배들의 조언이나 그런 게 좀 도움이 컸죠. 처음에는 실수도 많이 하고 많이 힘들었는데 점점 나아지는 모습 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반복적인 연습과 주변의 도움 덕분에 기술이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기회도 많이 왔고요. 네 번째, 용접을 배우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경험은 무엇인가요? 호주 회사 용접을 테스트를 봤을 때 가장 인상이 깊었습니다. 긴장도 많이 하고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자신감이 많이 부족했어요. 왜냐하면 갭을 떼우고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카본이랑 서스 두 개 용접을 해가지고 붙었다고 했을 때 정말 저에게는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왔지 않나 싶습니다. 다섯 번째, 용접 기술을 배우고 난 후 가장 만족스러웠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처음으로 이제 용접사로 일했을 때가 있습니다. 안산에서 그때 배관 용접을 저 혼자 용접사고 배관사 한 명, 이제 조공 한 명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처음으로 용접을 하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했어요. 그때 페이도 좀 세게 받았거든요. 배관 용접을 하면서 그 프로젝트를 잘 끝냈어요. 물 새는 것도 없이 완벽하게 끝내가지고 그때 이제 자신감이 생겼고 앞으로도 이제 더 도전을 해봐야겠다는 마음이 컸죠, 그때. 여섯 번째, 용접 기술을 익힌 후 당신의 인생이나 경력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첫 번째는 이제 결혼을 하고 안정적인 직업이 더 중요해졌는데 용접 기술 덕분에 일할 기회도 많아졌고 와이프와 함께 가정을 안정적으로 꾸릴 수 있었어요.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출장이 많다 보니까 와이프와 이제 떨어지는 시간이 좀 생기긴 했지만, 근데 그 떨어진 시간이 있었기에 또 기술자로서 용접 기술은 더 향상이 됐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용접을 처음 시작하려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일단은 포기하지 말고 계속 꾸준히 해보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실수도 많고 좀 어렵겠지만 그 다 과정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계속 도전해보세요. 어느 순간 실력이 느는 걸 스스로가 느끼게 될 거고 그때 느끼는 성취감은 정말 클 겁니다. 네. 끝까지 해보면 그 보람은 반드시 돌아올 겁니다. 네, 끝이었습니다.